금융당국이 새마을금고의 뱅크런 가능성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과 공조해서 유사시 유동성 공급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한국은행은 새마을금고 등 비은행 금융기관의 뱅크런 사태에 대비해서 유동성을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올해 상반기 새마을금고는 지역 개별금고 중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전체 금고의 적자 합계가 상반기에만 총 일조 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새마을금고 경영공시 등에 따르면 총 천이백팔십이 개의 새마을 지역금고 중에서 육십사 점 칠 퍼센트에 달하는 팔백삼십 개가 올해 상반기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인천 지역이 개별금고 중 칠십오 점 오 퍼센트가 적자로 가장 높은 비율이 나왔고 부산과 경기도, 제주와 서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행안부 등은 새마을금고 부실 가능성에 대비하기 위해서 합병 등의 방식으로 부실금고 정리에 나서고 있습니다. 다만 부실화 가능성이 높은 개별금고의 통폐합 권고는 가능하지만 해당 내용을 강제화할 수 없는 점은 한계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개별금고 이사회가 합병 권고를 부결시키면 대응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상황이 심각해지면서 금융당국은 뱅크런 대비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만 일조 사천억 규모의 충당금을 적립한 데 이어서 한국은행으로부터 유동성을 공급받을 제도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새마을금고 등 비은행 부문에서 미국 실리콘밸리은행의 디지털 뱅크런처럼 유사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대응할 수 있도록 상설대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의 상설대출 제도는 적격담보 범위에서 금융기관 수요에 따라 유동성을 공급하는 역할을 진행합니다. 다만 뱅크런은 결국 가장 중요한 신뢰의 문제가 깨지는 것이기 때문에 최악의 사태가 발생하면 시장에서 예상 못한 불확실성에 빠질 우려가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상승에 베팅하는 영끌족들이 크게 늘었습니다. 특히 강남권의 집을 산 수요자들은 십억 이상 대출을 받은 초영끌로 나타났습니다. 또 오억 원 이상 고액 대출 자금이 주택시장 매수자금으로 사용되고 있고 서울 집값 상승과 가계부채 급등 추세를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과거 주택가격 상승기에 레버리지 투자 성공을 경험한 수요자 등이 영끌 투자에 나서고 있지만 반대로 엘티브이 규제 완화를 활용한 무리한 투자가 큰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실제 올해 상반기에 국토부가 집계한 자금조달 계획서 등에서 서울 부동산 거래 중 육십일 퍼센트 이상이 대출로 매수 자금을 조달했습니다. 국토부는 부동산 거래 금액이 육억 원을 초과하거나 서울 강남권 등 투기과열지구 주택은 자금조달 계획서를 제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금액별로는 전체 거래 중 십억 원 이상 대출받은 초영끌 사례가 육 퍼센트를 넘어섰고 칠억 이상 대출 십오 점 육 퍼센트와 오억 이상 대출 삼십칠 퍼센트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거래 과정에서 웬만한 집 한 채 가격을 대출로 조달한 셈입니다. 집값이 비싼 지역일수록 초고액 대출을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십억 이상 대출 사례 거래로 강남구가 이십삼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서초구 이십일 퍼센트와 용산구 십일 퍼센트 등으로 집계됐습니다. 십억 이상 대출자 비율이 두 자릿수를 넘어서는 곳은 강남과 서초, 용산구뿐입니다. 또 강남과 서초에서는 칠억 이상 대출 거래가 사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많았으며 집값이 높게 형성된 마포구와 용산구, 성동구 등에서도 칠억 이상 대출이 늘고 있습니다. 대출 금액이 크게 증가한 건 타 지역 대비 집값이 높게 형성된 이유가 가장 크며 정부의 엘티브이 한도 상향 규제 완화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비규제 지역 엘티브이 최대 칠십 퍼센트를 적용하고 있고 강남권 규제 지역만 오십 퍼센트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들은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도 가능합니다. 전문가들은 막대한 대출로 주택을 구입하는 게 한국 경제의 금융 안정을 위협한다는 의견입니다. 소득 대비 서울 아파트 가격 비율이 이십육 배에 달하는 상황에서 주택 가격이 급락하면 대출받은 영끌족 세대의 리스크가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소비를 제약받는 디에스알 임계치를 사십칠 퍼센트 정도로 추정하고 있으며 해당 수준을 초과하는 비율이 지난해 십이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역대 최악으로 가고 있는 가계부채가 한국 경제를 짓누르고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를 넘을 때 성장률이 꺾이는 상황에서 국내 경제 상황은 이미 부채 비율이 이백이십이 퍼센트를 초과하고 있습니다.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는 과거에는 부채가 성장을 촉진하기도 했지만 이제는 긍정적인 영향보다 부정적 영향이 더 큰 국면에 접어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 년대 초 저금리 기조가 장기간 지속되면서 대부분 신흥국에서 민간 신용이 큰 폭으로 확대됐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민간 신용은 금융기관을 제외한 기업과 가계 등 민간의 부채를 의미합니다. 중국을 제외한 신흥국에서는 지디피 대비 민간 신용 비율이 일 점 삼 배 이상 증가했고 중국에서는 두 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부채가 일정 수준을 넘어서면 성장을 저해하는 부정요소로 변환되며 중장기적으로 부채 상환과 이자 부담으로 미래성장 잠재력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비아이에스는 아시아 국가들이 현재 성장을 저해하기 시작하는 변곡점에 이르렀으며 특히 한국과 중국의 지디피 대비 민간 신용 비율이 백 퍼센트 선을 웃돌면서 경제 성장률도 정점을 찍고 내려오는 역유자형 곡선과 일치한다고 경고했습니다. 한국의 지디피 대비 민간 신용 비율은 이백이십이 점 칠 퍼센트로 백 퍼센트 선을 훨씬 초과하고 있으며 가계부채 백 퍼센트와 기업부채 백이십이 퍼센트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아이에스는 가계부채 증가 추세가 건설 부동산업으로 옮겨가는 현상에도 주목했습니다. 해당 업종의 대출 쏠림 현상이 나타날수록 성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고 실제 건설과 부동산업 대출 비중이 증가한 국가일수록 생산성 감소가 크게 나왔습니다. 비아이에스의 경고는 통화정책에서 집값 상승과 가계부채 급증에 따른 위험을 경고한 한국은행의 정책 방향과도 비슷한 측면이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한국은행 총재는 최근 기준금리 동결 배경을 설명하면서 부동산 가격과 그에 따른 가계부채 증가 위험 신호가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부동산 경기 부양으로 손쉽게 경제를 이끌어오던 과거 정책 대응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그런 고리는 한번 끊어줄 때가 됐다고 했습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로 경매로 넘어가는 부동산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입자의 전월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영끌 집주인이 많은 상황이라 무주택 실수요자들의 큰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전국에서 강제경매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신청된 집합 건물이 천백사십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최근 한 달 만에 경매 사례가 이십칠 퍼센트 증가하고 있으며 강제경매 매각이 천 건을 넘은 건 이천십 년 일월 이후 처음입니다. 강제경매는 집주인이 보증금 등 채권액을 갚지 못했을 때 법원에서 채무자의 부동산을 압류하고 경매를 진행하는 절차를 의미합니다. 별도로 재판이 필요 없는 임의경매 방식과 달리 강제경매는 재판으로 판결이 나온 이후 경매를 진행하게 됩니다. 지역별로는 서울이 삼백칠십 건으로 강제경매 사례가 가장 많았고 경기도 삼백오십구 건과 인천 백십오 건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에 강제경매가 특히 증가하는 건 전세 사기 여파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고 잠적하면서 결국 임차인들이 소송 등을 통해 집을 경매로 넘기고 있습니다. 경매시장 관계자는 서울의 강제경매 상당수가 전세 사기 여파로 나오는 물건이라며 허그에서 해당 물건을 적극 매입하면서 매물이 많이 늘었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문제는 아파트를 제외한 연립이나 다세대 등은 시장에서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고 낙찰 금액이 계속 하락하면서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피해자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부동산 시장 침체와 고금리 여파 등으로 강제 경매가 앞으로 더 늘어날 것이란 분석입니다. 가계대출 억제 방안이 주담대에 이어서 신용대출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주담대가 막힌 대출 수요가 신용대출로 옮겨가고 있으며 일 금융권에서 규제를 강화하면서 다시 이 금융으로 이동하는 풍선 효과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주담대에 이어서 갑작스러운 신용대출 제한은 자영업자 등 소상공인 불확실성이 커지며 청약시장에서도 계약금 마련 등의 큰 어려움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현재 국내 오 대 은행의 신용대출 잔액이 백삼조 팔천칠백이억 원으로 매달 신용대출이 수천억씩 급증하고 있습니다. 과거 부동산 시장 상승기에도 주담대와 함께 신용대출, 카드론 등 모든 대출을 동원해서 아파트 갭투자에 나서는 등 영끌족 문제가 급속도로 커진 사례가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비슷한 사례를 막기 위해 서둘러 신용대출 규제 방안도 살펴보고 있습니다. 매달 급증하는 현 추세가 이어지면 신용대출의 소득 대비 대출 비율 엘티아이를 적용하고 현재 연소득의 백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한 대출 한도를 백 퍼센트 이내로 제한하는 방식입니다. 이미 케이비국민은행이 선제적으로 직장인 마통 한도를 최대 오천만 원 수준으로 낮췄고 신용대출 전체 한도를 연소득 이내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또 신한은행도 같은 규제 방안을 도입했으며 모든 은행권 대출을 제외한 한도만 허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신용대출 제한은 부동산 투기 수요를 잡기 위한 정책적 목적이 큰 부분이지만 현실적으론 한계 상황에 가까워진 자영업자들의 부도 리스크를 더 키울 수 있습니다. 또 상대적으로 대출 문턱이 높은 취약계층의 어려움도 더 커질 전망입니다. 시중은행 관계자는 신용대출 자체가 다양한 생계비 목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주담대처럼 실수요 목적을 증빙 등을 통해 선별하기도 애매하다고 밝혔습니다.
또 대규모 담보나 매출 규모 등이 인식되지 않는 자영업자는 더 어렵다고 전했습니다. 금융당국은 제일금융권 대출 규제로 인한 풍선 효과를 예의주시하면서 저축은행의 신용대출과 카드론 증가 추이를 일일 단위로 점검할 방침입니다. 시장에서는 급전 창구로 불리는 카드론 돌려막기와 보험계약 약관대출, 청약통장 담보대출 등의 규모가 크게 증가하고 있고 한계 상황에 내몰린 차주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여신업계는 일부 보험사가 약관대출을 중단하는 등 제이금융권에서도 전반적인 대출 한도를 축소하거나 보류할 움직임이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또 차량담보대출까지 끌어다 쓰면서 버티는 취약 차주들이 급전 창구가 막히면서 결국 연체율 상승 등으로 나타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